미국의 주요 경제 분석기관들이 올해 미국 경제에 악재들이 쌓여 내년에는 불경기에 빠지게 될 거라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남녀 간 임금 격차는 여전합니다. 남성이 일 달러를 벌 때 여성은 팔십삼 센트밖에 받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내집 소유자들이 곧 크게 오른 재산세 고지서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에 올 들어 오백사십육억 달러를 쏟아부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말 워싱턴 수도권 일대에 불볕더위가 찾아옵니다. 오월 최고 기온이 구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건 십 년 만에 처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올해 미국 경제에 악재들이 쌓여 내년에는 불경기에 빠질 거라는 경제 전문가들의 적색 경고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 경제 분석기관들 가운데 에스앤피 글로벌은 내년에 불경기가 올 가능성이 삼십오 퍼센트로 높아졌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밖에도 무디스는 앞으로 이십사 개월 안에 경기 침체에 빠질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입니다.
미국 경제가 대내외 악재들이 올해에 쌓여가면서 내년에는 recession, 불경기에 빠질 것이라는 적색 경고령이 잇따라 발령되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토로했고, 벤 버냉키 전 연준 의장에 이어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고물가 속에 성장만 둔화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을 시인한 바 있습니다. 민간 경제 분석기관들은 그보다 한 발 더 나아가 미국 경제가 올해는 아니지만은 내년과 내후년은 recession, 불경기에 빠질 것으로 잇따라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은 에스앤피 글로벌의 수석 경제학자인 베스 앤 보비노 분석가는 미국 경제가 내년에 불경기에 빠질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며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무디스의 마크 잔디 수석 경제 분석가는 미국 경제가 앞으로 이십사 개월 안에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웰스파고은행의 씨이오인 찰스 샤프 은행장은 미국 경제가 침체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은 의문의 여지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불경기가 잇따라 경고되고 있는 배경은 사십 년 만에 최고치로 치솟은 물가를 잡기 위해 단행하고 있는 연쇄 금리 인상으로 소비자들의 이자 부담과 업체들의 비용이 가중되고 있어 일순간 소비 지출과 생산을 급속 냉각시킬 위험이 있기 때문으로 워싱턴 포스트는 분석했습니다. 첫째, 미국 경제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미국민 소비 지출이 이중고, 삼중고에 부딪혀 급속히 냉각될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아직 미국의 고용시장이 강력함을 유지하고 있어 소비 지출도 계속 늘고는 있으나 유가 급등과 고물가, 연쇄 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 가중으로 지갑 열기를 주저할 수밖에 없어지는데 이미 매달 둔화되고 있습니다. 미국민 소비 지출은 일 분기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성장대에도 플러스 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지만은 상당 부분은 물가 급등에 따른 필수품 구입 지출이 늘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휘발유 값이 일시적으로 내려갔을 때 에너지 가격이 줄어들어 소비자 물가지수도 삼월 팔 점 오 퍼센트에서 사월 팔 점 삼 퍼센트로 둔화된 것이지만은 오월 들어 유가가 다시 폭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어 미국민 소비와 업체의 생산과 투자에 동시에 찬물을 끼얹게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둘째, 월마트와 타겟 등 대형 소매점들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업체들이 임금과 비용 상승, 유가 급등 여파로 수익이 급감하고 주가는 폭락하고 있어 생산과 투자를 줄이는 것은 물론 채용 중단이나 감원까지 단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넷플릭스는 감원을 발표했고 트위터와 메타는 채용을 중지했으며 아마존은 직원들의 과잉을 지적받고 인력 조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민들의 지갑 열기와 미국 경제 성장을 지탱해온 강력한 고용시장이 흔들릴 수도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남녀 차별이 거의 없다는 미국에서도 남녀 간 임금 격차는 존재합니다. 흑인 여성의 경우 남성이 일 달러를 벌 때 오십팔 센트밖에 받지 못할 정도로 임금 격차는 여전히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보육 인프라 개선과 동일임금법 강화 같은 구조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임금 격차를 줄이는 데는 한계가 있다 꼬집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남녀 차별이 가장 없는 나라로 여겨지는 미국에서도 남녀 간 임금 격차는 여전히 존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인구조사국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남성이 일 불을 벌 때 여성은 팔십삼 센트를 벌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평균치고 유색인종 여성의 경우 그 격차는 훨씬 컸습니다. 아시아계 미국인, 하와이 원주민, 태평양 섬 출신의 여성의 경우 남성 임금 일 불당 칠십오 센트를, 흑인 여성은 오십팔 센트를 벌었습니다. 인구조사국의 자료를 보면 성별 임금 격차는 과거에 비해서 좁혀졌지만 지난 십오 년간 정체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여성의 임금은 남성 임금의 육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여성의 임금은 남성 임금 일 불당 팔십 센트까지 따라잡았으나 천구백구십사 년 칠십칠 센트에서 크게 늘지 않고 있습니다.
남녀 간 임금 격차가 줄지 않고 있는 이유는 여성이 남성에 비해 저임금 노동에 종사하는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서비스업과 보육, 가사도우미, 건강돌보미 같은 저임금 직종에서 여성의 비율은 독보적입니다. 남녀의 임금 격차는 여성이 생활비로 일 년에 만 불을 더 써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는 평균 구 개월치 렌트비, 십삼 개월치 식료품 비용, 십일 개월간의 보육비와 맞먹는 비용입니다. 전문가들은 남녀 간 임금 격차는 여성의 재정적 안정과 삶의 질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친다 강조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의 연구에 따르면 여성이 가장인 가구의 재산은 남성이 가장인 가구 대비 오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남녀 간 임금 격차를 줄이려면 보육 인프라 투자, 최저임금 인상, 동일임금법 강화 등 구조적 문제를 먼저 개선해야 한다 밝혔습니다. 미국의 내 집 소유자들이 곧 크게 오른 재산세 고지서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정부들이 오른 주택 가격을 공시지가와 같은 평가액에 반영해 재산세를 크게 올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주택평가액이 최대 백 퍼센트까지도 급등해 강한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내 집 소유자들이 받게 될 충격적인 청구서는 재산세가 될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미국에서 주택에 대한 재산세는 지역 정부들이 주택가격 상승을 반영해 공시지가와 같은 평가액을 먼저 산정해 보내오고 재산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 전역에서 지역 정부들이 주택 평가액을 대폭 올려 내 집 소유자들에게 통보하고 있어 곧 급등한 재산세를 물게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십육 퍼센트 올랐고 지역 정부들의 평가액도 평균 십육 퍼센트 급등했으며 재산세는 일 점 팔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주택가격 상승과 평가액의 급등보다는 재산세가 덜 오른 것으로 보이지만 올해로 넘어와 주택평가액에 이어 재산세도 대폭 인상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대체로 사월부터 주택평가액을 통보하고 있는 각 지역 정부들의 평가액을 보면 지난해에 비해 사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심지어 백 퍼센트 급등해 내 집 소유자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에 따르면 버몬트 한 카운티의 경우 지역 정부의 주택가격 평가액이 급등하는 바람에 연 재산세가 만 달러에서 만 이천 달러로 이십 퍼센트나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테네시 녹스빌에서는 평가액이 한꺼번에 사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심지어 백 퍼센트나 급등한 것으로 나타나 내 집 소유자들이 강한 불만을 터뜨리며 일만 건 이상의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이미 미 전역의 대부분은 지난해 최고치의 재산세를 부과받았는데 올해에는 이보다 더 늘어날 걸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일원의 재산세를 보면 버지니아 페어팩스 카운티는 팔천구백사십이 달러이고 메릴랜드 하워드 카운티는 칠천백구십이 달러, 몽고메리 카운티는 육천팔백삼십칠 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 올해에는 이보다 올라가게 됩니다. 뉴욕시 맨하탄 인근의 웹체스터 카운티는 싱글홈 기준으로 만 삼천육백칠십사 달러나 되고 나소 카운티는 만 이천팔백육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샌프란시스코가 있는 마린 카운티는 싱글홈 기준 재산세가 만 삼천칠백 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는 육천구백십구 달러, 애틀랜타가 속한 풀턴 카운티는 오천오백 달러의 재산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택가격 상승을 반영한 것이지만 지역 정부들이 공시지가와 같은 주택평가액을 대거 올려 통보하고 있어 곧 재산세가 크게 늘어나고 이는 물가 급등에 따른 생활고를 더 악화시키게 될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경고했습니다. WKTV 뉴스 김유미입니다.
미국이 러시아의 침공과 무차별 공격을 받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해 삼월 백삼십육억 달러에 이어 오월에 사백십억 달러를 승인해 올 들어 현재까지 오백사십육억 달러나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무기 제공이 백이십오억 달러로 가장 많고 경제 지원 구십사억 달러, 정보 지원 구십억 달러, 식량 지원이 칠십억 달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군병력을 직접 파병하지는 않으면서도 올 들어 현재까지 오백사십육억이나 쏟아부으며 사실상 대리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워싱턴 연방의회는 바이든 행정부가 요청한 우크라이나 외교군사 지원안을 삼월에 백삼십육억 달러 승인해 제공한 데 이어 오월에도 십구일에 사백십억 달러를 승인했습니다. 이를 합하면 미국은 러시아가 이월 이십사일 우크라이나를 전격 침공해 무차별 공격을 벌이고 있는 근 석 달 동안 오백사십육억 달러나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백사십육억 달러 가운데 무기와 탄약 등을 직접 지원하는 데 백이십오억 달러를 제공해 가장 많이 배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은 첨단 무기는 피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전차를 파괴시키는 데 성과를 거두고 있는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무인 공격기, 최근에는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곡사포와 탄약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어 경제 지원이 구십사억 달러로 두 번째를 기록하고 있으며 미국의 군사정보 제공 시스템을 가동하는 데도 구십억 달러를 쓰고 있습니다. 식량과 건강 지원에는 칠십억 달러를 배정했습니다. 군사안보 지원에도 무기 제공이나 군사정보와는 별개로 육십억 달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군용품 유무상 지원에도 사십칠억 달러를 쓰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이 탈출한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지원하는 데는 십팔억 달러를 책정했습니다.
미국의 우크라이나 지원금 오백사십육억 달러는 유럽연합 이십칠 개국이 제공한 전체 지원금 백오십억 달러보다 근 네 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아직 성공하지 못하고 있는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에서 삼 세와 사 세에 대한 preschool 이 년 무상교육에 육 년간 천구십억 달러를 배정했는데 그의 절반을 벌써 우크라이나 지원에 쏟아붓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갑작스런 더위로 벌써 여름 같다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내일은 더 더워져 한낮 최고 기온이 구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불볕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오월부터 구십 도가 넘는 무더위가 찾아온 건 이천십일 년 이후 십 년 만에 처음인데요. 기상청은 갑자기 찾아온 더위에 온열 질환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주말 날씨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오는 주말 사이 워싱턴 일대에는 기온이 구십오 도 이상 오르는 찜통 더위가 이어집니다. 상대적으로 이른 오월에 구십 도 이상의 최고 기온을 기록하는 건 약 십 년 만입니다. 오늘 금요일부터 이어지는 구십 도 더위는 보통 칠월 중순에나 만날 수 있는 기온입니다. 이 구십 도 이상의 높은 기온은 오늘을 포함해 일요일까지 삼 일간 지속될 예정입니다. 최고 기온이 구십사 도에서 구십팔 도까지 이를 것으로 예측되는 토요일에는 폭염의 기세가 최고조에 달하게 됩니다. 최근 일일 평균 최고 기온이었던 칠십 도대에 비하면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높은 수치입니다. 일요일 최고 기온은 구십일 도에서 구십육 도이고 늦은 오후부터는 더위가 약간씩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실제 온도보다 더 덥게 느껴질 정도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습도가 유지되겠습니다. 일요일 밤을 지나 월요일에는 다시 칠십 도를 웃도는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약 이 주 후인 유월 초부터 기온이 서서히 올라 본격적인 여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한편 미 국립기상청은 성명을 통해 봄 이후 상대적으로 이른 시기에 더위가 시작됐다며 온열 질환을 막기 위해 적절한 예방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기온이 최고치로 오르는 한낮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그늘진 환경이나 에어컨이 있는 환경에서 자주 휴식을 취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김지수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